자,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. 범죄도시 4에서 솔직히 탐났던 배역이 있다, 없다. 하나, 둘, 셋.
없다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두 분 말씀 안 하셨는데, 이러 저기 두 분은 왜 저기 두 분 왜 안 하신?
왜 안 하시는 건지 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
사실 솔직히 얘기해 주세요, 마동석 씨. 진짜 솔직히.
솔직히 걸릴까봐 약간 이렇게 없다.
그쵸? 틈을 이렇게.
있다와 없다 중간을 했거든요.
그러니까 이읍으로.
없다.
<laughs> 아니, 으따로 하셨는데 이동휘 씨 입이 움직이긴 했는데 안 들렸어요.
네. 아니, 왜냐면 저는 살짝 그냥 앞 사람이 하는 거 듣고 따라가려고 했는데 놓쳤어요.
네. 네. <laughs>
죄송합니다. 예. 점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따라가려고 했다가 실패했습니다.
네. 그렇죠. 근데 이거 틀리시긴 하셨지만 우리 백창기는 없다. 나는 백창기가 제일 좋다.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김무열 씨.
예, 그렇게 얘기했습니다.
네. 이유가
전 다 없다고 하실 줄 알고 <laughs> 저희는 정말 승리에만 목말라 있는 사람들인가 봐요.
그러니까 내용에 목마르지 않고 어떻게든 이겨보겠다.
예.
<laughs> 그래서 우리 마동석 씨는 으따로 하셨다는 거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면서 마지막 동작 퀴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분 한번 일어나 주시죠. 네네. 동작 퀴즈 마지막입니다. 자, 여러분 일어나기만 해도 자, 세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. 마석도를 몸으로 표현하면 하나, 둘, 셋! 오! 이건 정답으로. 예. 아, 지금 허명행 감독님. 아, 지금 이동휘 씨 느끼한 것 같다고 계속.
하나라도 제발 하나라도.
동작이 좀 달라가지고. 네, 저
예.
네. 하나라도.
빵점이에요 그러면.
예. 아니, 약간 지금 약간 장동철 씨가 왔다 갔다 한 것 같은 그런 느낌. 이동휘 씨에게. 이동휘 씨가 계속 이걸 맞추기 위해. 자, 두 번째 팀은 1점을 획득하게 되었습니다.
아쉽습니다.
네, 아쉽습니다. 하지만 열심히 잘 해주셨습니다.
윽다는 안 되는 건가요?
아, 안 됩니다. 예, 마동석 씨, 저희가 또 정의로운 사람들이라서 예, 저희가 으따는 2점으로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 <laughs> 말씀드리겠습니다.